네발기기 자세로 시작. 어깨 밑에 손목, 엉덩이 밑에 무릎이 오도록 합니다. 양팔꿈치 안쪽이 서로 마주보도록 하고 발가락으로 바닥 지지, 무게중심은 손바닥에 사십, 무릎에 육십 정도 되게 유지해주세요. 숨 내쉬면서 배꼽을 천장으로 쏙 끌어당깁니다. 꼬리뼈가 바닥을 향하도록 골반을 말아주고 허리 등 머리까지 순서대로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숨 마시면서 꼬리뼈부터 차례대로 등을 펴주고 가슴 앞으로 열어서 몸을 신전시켜줍니다. 똑같이 열 번 반복할게요. 하나, 등 동그랗게 말아서 배꼽 쏙 천장으로. 손바닥으로 땅을 밀어주시고요. 다시 숨 마시면서 몸 전체를 고양이처럼 신전시켜주세요. 둘, 후. 다시 천천히 꼬리뼈부터 하나하나 몸을 펴주시고요. 엉덩이 좌골뼈가 서로 멀어진다는 생각으로. And 셋. 다시 펴주시고. And 넷. 어깨와 귀는 항상 멀어지도록 유지해주세요. 어깨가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온몸이 부드럽게 움직임을 유도해 주시고요. 다섯, 여섯. 누가 내 등에 실을 연결해서 천장에서 잡아당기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는 겁니다. 이번에는 가슴에 줄 매달아서 밑으로 잡아당겨요. 일곱. 혹시 호흡이 헷갈리시는 분들은 그냥 편하신 대로 호흡을 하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으세요. 여덟, 마시고 아홉, 후, 배꼽 속 끌어당겨서 천장. 다시 꼬리뼈부터 하나하나 펴서 신전해 주시고요. 마지막 열.
이번에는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일자 라인 만든 상태에서 오른쪽 멀리 뻗어서 up, 왼쪽 다리 멀리 뻗어서 up. 한쪽 골반과 어깨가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버티는 손바닥과 다리에 힘을 주세요. 돌아와서 반대쪽 체인지. 왼쪽 손, 오른쪽 다리 up. 전체적으로 일자 라인이 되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열 세트 갈게요. 하나, 제자리, 반대쪽, 제자리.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주먹으로 바닥을 지지하셔도 괜찮습니다. 반대쪽, 제자리, 셋, 제자리, 반대쪽, 제자리, 넷, 다섯, 버티는 다리 손 유지, 제자리, 여섯, 반대쪽, 일곱, 제자리, 반대쪽, 제자리. 거의 다 왔어요. 여덟, 제자리, 반대쪽, 제자리. 아홉, 두 세트 남았어요. 제자리, 반대쪽, 제자리. 마지막, 돌아와서 반대쪽도 제자리. 엉덩이 뒤로 쭉 뻗어서 손도 쭉 뻗어서 스트레칭. 호흡 가다듬을게요. 마시고 후. 둘, 후, 셋, 후.
이번에는 엎드려 주실 거고요. 손은 더블유 모양을 해주실 거고요. 발목은 쭉 펴서 발목 사이에 주먹 하나 들어가는 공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숨 마시면서 시선 멀리 보고 상체 들어 올립니다. 누가 정수리를 위에서 잡아당긴다는 느낌. 고개 너무 뒤로 가지 않도록 턱 당겨주세요. 팔은 그냥 바닥을 저항하는 정도 허리 힘으로 상체 올립니다. 하나, 숨 마시면서 상체 up. 상체 끝까지 들어 올리실 필요 없어요. 허리 힘으로 올라올 수 있는 만큼만 올라오세요. 숨 내쉬면서 제자리. 둘, 후, 제자리. 셋, 마시면서 허리 힘으로 swan 올라오시고요. 다시 제자리. 누가 정수리를 계속 잡아당기고 있어요? And 넷, 제자리. 다섯, 엉덩이랑 허리에 힘을 주시는 거예요. 다리도 쭉 뻗어주세요. 누가 발목을 잡아당기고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여섯, 후, 일곱, 어깨랑 귀 멀어지게 어깨는 계속 끌어내려 주시고요. 여덟, 마치 내가 발레리나가 됐다고 생각하고 귀랑 어깨를 멀리 떨어뜨려 주세요. 두 번 남았어요. 아홉, 마지막 열. 자, 다음은 swimming이라는 자세 할 거고요. 다리 어깨 넓이로 쭉 펴주고 양팔 쭉 펴서 만세. 양팔과 다리를 바닥에서 살짝만 떨어뜨려 줄 거예요.
여기에서 오른쪽 팔 천장, 그리고 왼쪽 다리 천장으로 올려줍니다. 몸통 흔들리지 않게 고정, 반대쪽 체인지. 하나, 후, 둘, 후, 셋, 후, 몸통 고정하세요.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 빨리 가볼게요. 하나, 둘, 셋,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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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그대로 엎드려 주실 거고요. 엉덩이 뒤로 쭉 빼서 다시 rest position 들어갑니다. 호흡 가다듬어 주시고 둘, 후, 셋. 네발기기 자세로 시작하실 거고요. 머리, 등, 엉덩이 세 포인트가 일자가 되도록 척추의 길이를 만들어줍니다. 그대로 상체 유지, 다리를 뒤꿈치를 뻗어낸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쭉 뻗어주실 거고요. 반대쪽도 뻗어주실게요. 어, 엉덩이를 조이기보다는 골반 앞쪽이 살짝 접히는 각도를 살린다는 느낌으로 자세를 유지해 주실 거예요. 이 자세 흐트러지지 않게 정확히 유지, 숨 내쉴 때 배꼽 끌어당기는 호흡으로 다섯 번 가겠습니다. 숨 마시고 후, and 둘 마시고 후, and 셋, 후, and 넷, 후, and 다섯, 후. 그대로 상체 유지하면서 다리를 하나씩 접어 주실 거고요. 흐트러진 자세에 다시 잡으실 거예요. 엉덩이, 등, 그리고 머리까지 일자 라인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 쭉쭉 뻗어줍니다. 이 자세 그대로 유지하시고 다시 호흡 다섯 번 갈게요. 마시고 후, and 둘, 후, 복부 끌어당겨서 and 셋, 후, 갈비뼈를 조인다는 느낌이에요. and 넷, 후, 마지막 다섯, 후. 잘하셨어요. 돌아오신 상태에서 어, 천장을 보고 운동 시작하실 거고요. 손바닥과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어깨가 구겨지지 않도록 으쓱으쓱 해주실 거예요. 으쓱 밀어내고 한 번 더 밀어냅니다. 그 상태로 상체 유지, 다리를 하나씩 천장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오른쪽 다리 천장, 왼쪽 다리 천장. 그대로 동그라미 그려줄 거예요. 마시고 후, and 둘, 후, and 셋, 후, and 넷, 후. 몸통은 최대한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 어깨를 쭉 밀어내서 어깨 구겨지지 않도록 계속 유지하실 거예요. 여덟, 아홉, and 열. 반대로 가요. 하나, 둘, 후, and 셋, 후, and 넷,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다리 하나씩 내려놓으실게요. 벌써 허리가 <laughs> 날씬해진 것 같죠? 휴! <laughs> 사이드 플랭크 자세로 시작하실 건데요. 겨드랑이를 조인다는 느낌으로 버티는 손바닥으로 바닥을 끌어내리면서 자세 유지해 주실 거고요. 밑에 있는 다리는 쭉 핀 상태에서 위에 있는 손을 위로 쭉 뻗으면서 밑에 있는 허리를 누가 위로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올라갑니다. 둘, 밑에 있는 허리 쪽에 느낌 오시죠? 셋, 후, 몸통이 쭉 일자가 된 상태에서 허리를 천장으로 쭉 올려주세요. 한 번 더, 후, 다섯. 내려와서 스트레칭 한번 하고 반대쪽 갈 거예요. 손 옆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방금 운동했던 쪽, 자극이 오셨던 쪽을 쭉 길게 늘려줍니다. 바로 반대쪽 갈게요. 똑같이 사이드 플랭크 자세에서 어, 손으로 바닥을 살짝 끌어내려서 겨드랑이를 조인다는 느낌, 위에 있는 발로 지지, 밑에 있는 다리 핀 상태에서 골반을 천장으로 쭉 올려줍니다. 하나, 어깨 구겨지지 않게 유지하시고 후, 둘, 몸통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몸통 고정해주세요. 셋, 후, and 넷, 후, 밑에 있는 허리가 충분히 자극이 오도록. 마지막 다섯. 그대로 내려와서 똑같이 스트레칭, 방금 했던 쪽 길게 갈비뼈를 옆으로 늘린다는 느낌이에요. 그대로 쭉 늘려주실 겁니다. 천천히 누워서 양팔을 살짝 벌린 상태로 시작하실 거고요. 완전히 벌려주셔도 괜찮습니다. 골반이 뒤틀리지 않게 중심 잡아주시고 다리를 하나씩 곧게 뻗어서 천장으로 쭉쭉 펴서 올려주실 거예요. 허벅지에 힘을 줘서 딱딱한 상태로 유지.
그대로 후 내쉬면서 배꼽을 끌어당깁니다. 두 다리 두 번 벌렸다가 후, 후 내쉬며 교차. 다시 한번 반대로 후, 후. 요게 한 동작이에요. 좋아요. 열 번 갈게요. And one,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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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wo, 후, 후 벌릴 수 있는 만큼, and 셋, 허벅지 안쪽에 힘 들어오는 거 느껴지시죠? And 넷, 다섯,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계속 펴려고 생각하시면서 운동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and 열. 다리를 계속 바깥으로 뻗어내면서요. 좋아요. 그대로 다리 쭉 뻗은 상태에서 사십오 도 각도로 만들어주시고요. 다리를 turn out 하셔서 개구리 다리를 만들었다가 뒤꿈치를 쭉 뻗어내 주실 거예요. 발이 V자 모양이고요. 똑같이 허벅지 딱딱하게 유지해주세요. 좋아요. 갈게요. 열 번 마시고 후 내쉴 때 다리를 쭉 뻗어낸다는 느낌으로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세요. 둘, 후, 허벅지 안쪽, and 셋, 후. 무릎을 완전히 붙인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And 넷, 후. 허벅지 안쪽에 메추리알이 있어서 그거를 깨트린다고 생각하세요. 다섯, 허벅지 딱딱하게 유지하시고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and 열, 후. 좋아요. 그대로 다리 구십 도로 만들어서 무릎과 발목 사이에 주먹 하나 들어가는 공간 만들어 주실 거고요. 그대로 방금 했던 것처럼 다리를 뻗어내 주실 건데요. 다리 사이에 공간은 유지하고 뻗어내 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좋아요. 자, 갈게요. And 하나, 후. 허벅지에 힘줘서 발등은 몸쪽으로 당기세요. And 둘, 후. 허벅지 딱딱하게 계속 뻗어내세요. And 셋, 후.
넷, 후, 다섯, 여섯, 후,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한 번 더 열, 후. 잘하셨어요. 그대로 두 다리 끌어안고 잠시 휴식할게요. 숨 마시고 후 한숨. 둘, 셋, 후. 이제 두 발은 바닥으로 내려놔 주시고요. 주먹 하나 들어가는 공간 유지해 주실 거예요. 골반을 천장으로 올려주실 거고요. 숨 마시고 후 내쉬면서 골반 천장. 이때 등 있는 부분은 바닥에 딱 붙어 있어야 되고요. 허벅지를 바깥으로 뻗어낸다는 생각. 왼쪽 다리부터 갈게요. 왼쪽 다리 뻗어내시고 발등 몸쪽으로 당기실 거고요. 골반 레벨 유지. 뻗어내신 상태에서 살짝 바닥 터치 and 위로 올라옵니다. 좋아요. 갈게요. And 하나, 후, and 둘, 후. 오른쪽 다리로 충분히 버티셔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힘들어도 계속 이를 악물고 버티세요. 열. 바로 접고 반대쪽 갈게요. 이번엔 오른쪽 뻗어낸 상태에서 발등 당겨주시고 그대로 바닥 터치 and 올라옵니다. And 둘, 올라오고 and 셋, 넷, 골반 따라서 내려가지 않도록 여섯, 일곱, 거의 다 왔어요. 여덟, 아홉, 왼쪽 버티세요. And 열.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옆을 보고 다리 운동을 하실 건데요. 무릎 세워주신 상태에서 자리를 잡을 거예요. 양쪽 손 옆으로 나란히, 오른쪽 손 바닥 짚으면서 왼쪽 다리는 쭉 뻗어줍니다. 중심 잘 잡아주시고요. 이때 아래에 있는 다리가 구십 도가 되도록 유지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요. <laughs> 각도 유지해주시고 버티는 손은 살짝 겨드랑이를 조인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시고요. 위에 있는 손은 허리, 그대로 다리를 올렸다가 내립니다. Up, down, up, down. 동작 아시겠죠? 좋아요. 열 번 갈게요. And 하나. 계속 허벅지를 딱딱하게 만든 상태에서 하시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and 열. 다시 올려서 정지, 동그라미 그려요. 둘, 허벅지 계속 뻗어낸 상태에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and 열. 내려놓고 올라와서 반대쪽 할게요. 내려가면서 오른쪽 발 뻗어주시고요. 손으로 살짝 겨드랑이 조인다는 느낌, 위에 있는 발은 허리, 바로 가요. And 하나, and 둘, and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속 뻗어내세요. 아홉, 열. 올라와서 동그라미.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and 마지막. 잘하셨어요. 이제 힘든 건 다 끝났어요. 천천히 누워서 스트레칭을 좀 해주실 거고요. 한쪽 다리는 무릎 굽힌 상태로, 한쪽 다리는 무릎을 완전히 편 상태로 몸통 쪽으로 허벅지 뒤쪽을 끌어안아 주실 거예요. 한숨 쉬듯이 발등은 몸 쪽으로 당겨주실 거고요. 허벅지 뒤쪽을 충분히 늘려주세요. 십 초 유지할게요. 이번에는 발등 완전히 밀어낸 상태에서 다시 십 초 유지하겠습니다.
발목까지 쭉 끌어당겨서 다시 십 초. 무릎을 최대한 펴려고 노력해주세요. 반대쪽 할게요. 허벅지 뒤쪽 끌어안은 상태에서 뒤꿈치를 밀어내주시고 발등 당겨서 십 초. 발목 밀어내서 십 초. 이번에는 발목을 잡아서 당겨줄게요. 네, 이제 다리는 땅에 내려놓을 거고요. 한쪽 무릎을 접어서 발목을 잡아주실 거고요. 허벅지 앞쪽을 스트레칭 해주실 거예요. 허벅지 앞쪽 늘어나는 거 느껴지시죠? 이 상태로 십 초 유지할게요. 반대쪽도 십 초 가겠습니다. 허벅지 앞쪽을 충분히 늘려주세요. 잘하셨어요. 네, 오늘 운동은 모두 끝이 났고요. 그대로 편안히 누워서 눈을 감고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세요. 모든 사람은 그 존재만으로도 너무나도 소중하고 아름답죠. 저도 아기를 낳고 나니까 사람은 꽃보다 아름답다는 말이 절실히 와닿았는데요. 있는 그대로 소중하고 아름다운 당신이 오늘보다 내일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내일도 같이 lifetes예요.